메이드 인 대구전이 대구미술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제목 그대로 대구가 낳은 한국 대표 작가 8명이 참여했는데 도전적이고 실험적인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문화문화인 권준범기자입니다.
신문에 실린 기사 내용이 연필과 볼펜으로 새까맣게 지워졌습니다. 서슬퍼런 유신 독재 시절 세상을 왜곡했던 언론에 대한 분노가 이렇게 표현됐습니다. 종이장은 철판보다도 단단했습니다.
신문 양면을 다 지웠어요. 양면을 다 지우고 여백까지 지우고 까맣게 볼펜이나 연필 같은 거 가지고 지웠으니까 신문 기사를 지운 거지.
커다란 천으로 둘러싸인 방, 나 자신 말고는 아무도 없었습니다. 코로나19가 엄습했던 대구의 텅 빈 거리를 바라보는 눈동자에서 이내 눈물이 흘러내립니다. 두개골 모형이 가득한 방에 들어가면 두려움보다 왠지 모를 경외심이 느껴집니다. 메이드 인 대구전이 대구미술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실험적이고 독창적인 작품들로 한국 미술사에 커다란 발자취를 남긴 대구 출신 작가 8명이 참여했는데 이들의 신작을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메이드 인 대구전은 내년 1월 3일까지 계속됩니다. TBC 권준범입니다.